안녕하세요. 주식톡톡 한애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 원래 계획은요, 동시호가 주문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였는데 좀 주식시장에 비이상적인 현상이 계속 나타나서요, 이 주제를 먼저 다뤄봐야 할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 이 그래프 보이시죠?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인가요? 10연속 상한가예요. 역대 최장기간 연속 상한가 기록을 경신한 삼성중공업 우선주의 주가입니다. 지난 2일에 삼성중공업이 카타르의 LNG선 수주를 발표한 이후에 이렇게 하루도 쉬지 않고 상을 쳤어요. 지난 1일 대비 거의 14배나 오른 상태인데요. 아무리 호재가 있다고 해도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비정상적인 현상이 삼성중공업 우선주만의 일이 아닙니다. 6월 18일 오후 12시 38분 기준으로 이 상한가에 진입한 종목들인데요. 보면 온통 우선주 투성입니다. 이제 특정 기업의 호재가 나타나면 투자자들이 보통주보다 우선주에 달려들고 있는 거죠. 우선주 이상 급등 현상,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이유를 설명드리려면 우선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부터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보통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본적인 형태의 주식입니다. 보통주를 소유한 사람은 의결권을 갖게 되는데요. 이 의결권은 주주총회에 참석해 기업의 주요 경영사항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물론 배당을 받을 권리도 주어지죠. 그렇다면 우선주는요? 우선주는 보통주보다 배당에 있어서 우선권을 갖습니다. 즉, 우선주를 소유한 사람은 보통주보다 우선순위로 배당을 받게 되고요. 배당뿐만 아니라 회사가 망하면 이 잔여재산 분배도 먼저 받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보통주보다 조금 배당금이 높은 편이에요. 이렇게 보면 무조건 우선주가 더 좋은 것 같죠? 하지만 그 대가로 의결권을 포기해야 합니다. 회사 경영에는 참여할 수 없는 거죠. 이런 특징을 토대로 최근 우선주 급등 현상의 이유를 좀 나름대로 찾아봤는데요. 우선 배당 매력이 먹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상 제로 금리 시대에 접어들었잖아요. 은행 예금이자가 1% 초반대고 CMA 금리는 0.4% 막 이래요. 그래서 예금이자보다 높은 이 배당 수익률을 노린다면 우선주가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둘째, 우선주는 대부분 시가총액이 작다는 겁니다. 자, 시가총액이 작고 유통 주식수도 적고요. 보통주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주가가 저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마음만 먹으면 돈 있는 개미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어요. 삼성중공업 우선주도 마찬가지예요. 지난달 29일만 해도 시총이 62억 원에 불과했거든요. 투자자 몇 명이 수억 원 정도만 모아서 높은 매수 호가를 제시하면 주가를 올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중간 배당을 노린 외국인의 유입을 들 수 있겠는데요. 국내 증시에 등을 돌렸던 외국인들이 최근 증시가 반등하자 조금씩 컴백하기 시작했는데요. 외국인들은 주로 배당 수익이 높은 기업을 중심으로 투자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또 6월 30일 기준으로 중간 배당을 지급하는 회사들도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 중간 배당을 노리고 우선주를 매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사실 이것들마저도 나름의 이유지 정확한 급등의 이유는 없어요. 삼성중공업 우선주가 10연속 상한가를 가는 것을 보고 나니까 너도 나도 우선주로 달려들기 시작해서 아마 기업 실적에 관계없이 묻지마 투자가 나타나고 있는 영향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뭔가 이제 우선주 자체가 하나의 섹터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진단키트로 시작을 해서 언택트 관련주, 다음 반도체, 그리고 다음에 금융 포함한 경기 민감주로 순환매가 나타났었잖아요. 그 다음 뭔가 우선주가 하나의 업종이 된 것 같아요. 하지만 보통 유동성에 따른 순환매 장세의 마지막 국면에서 이렇게 우선주가 급등세가 나타나거든요. 이제 끝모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렇게 좀 비정상적으로 급등한 우선주는 보통 얼마 못 가서 급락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작년에도 아시아나 인수를 하겠다던 금호산업 우선주가 연일 상한가 행진을 나타냈고요. 덩달아서 SK네트웍스 우선주, 한화 우선주, 롯데지주 우선주, CJ씨푸드 우선주 등이 무더기로 상한가 대열에 합류했는데 대부분이 일주일도 채 안 돼서 폭락했고요. 주가가 원래 자리로 돌아왔어요. 끔찍하죠. 폭탄 돌리기의 끝이 언제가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괜히 관심 가지시는 분들은 발을 안 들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오늘 주식톡톡은 요즘 우선주의 행보를 좀 살펴봤고요. 준비한 동시호가 주문 내용 빠르게 다시 들고 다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